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준비한 건 짜자잔, 요거 여러분들 혹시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이렇게 생긴 거, 자, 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 여기 보이시나요? 이게 검색을 해보니까 인버터라고 하더라고요. 인버터가 혹시, 저는 몰랐습니다. 인버터가 뭔지. 그래서 인버터가 뭔지 찾아봤더니 직류를 교류로 전환시키는 장치. 직류를 교류로. 그러면 AC, 저희가 쓰는 220V는 교류인데 직류, AC를 DC로, DC를 AC로 이렇게 하는 전환 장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것을 분리해서 분해해서 어떤 자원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그러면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뭐랄까 제원이, 이런 핀에 대한 지원이 쫙 나와 있네요. 일단 이건 제거하고, 짜자잔 짜자잔. 다음엔 카메라 위치를 좀 조정해야 되나? 보면 일단 오호, 이거는 뭔가요? 고찰 반대도 고찰이겠죠. 요거는 어디로 빼야 하나요? 이건 나중에 빼야 될 것 같고요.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우차, 오호, 이렇게 케이스가 벗겨지고요. 우와, 커넥터를 좀 뽑아야 되겠네. 오호, 내부 보이시나요? 위에 메인보드. 오, 메인보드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괜찮네요. 이거는 아래쪽 메인보드. 일단 위에 거부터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위에 거는 되게 괜찮아 보여요.
쫙. 자, 이건 폐기물 플라스틱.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이것도 좀 이따 제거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기판이 추가적으로 되어 있네요. 이거 다 금도금 되어 있네. 오, 좋으네요. 오, 여기도 커넥터도 보면 금핀이 되게 대체적으로 양호한 것 같아요. 오, 자, 일단 놓고 이것도 이제 아래쪽 것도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일단 하나, 그 다음에 하나가 있고요. 뭐야? 이렇게 해야 돼. 응? 그래서 아, 이건 아래 것과 다 같이 빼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걸 제거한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뭐야? 일단 떼어보겠습니다. 펜이고요. 펜이 뜯어있고, 오, 이게 다 체결이 돼 있네. 어떻게 해야 돼? 상판 기판을 먼저 뜯어야 된다는 건데, 상판을 어디를 뜯어야지 뜯어지나? 위쪽에 보이는 곳에서는 볼트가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하나만 뜯으면 되고, 뭘 뜯어야 돼? 다 용접으로 돼 있나? 오, 자, 이걸 어떻게 이렇게 했지? 와우, 이거는 분리를 하다 보면 기판이 망가지겠는데요? 이건 좀 방법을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래쪽도 어쨌든, 이거는 좀 제가 별도로 작업하는 영상은 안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막 뽀개질 것 같아요. 안에 이 방열판하고 얘하고 사이에 뭐가 있는데 거기에 볼트로 다 체결이 돼 있고, 이 보드랑은 전부 다 용접이 돼 있어요. 납땜이 돼 있어서 어떻게 제거를 하다 보면 보드가 다 깨질 것 같아서 이렇게 한 번만 보여드리고, 이것도 여기에 금핀을 보면 괜찮은, 요것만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뭐 그냥 다 그런 것 같고요. 자, 일단 이렇게 요것도 놓고요. 요것도 커넥터도 나왔고, 그 다음 이제 진짜 이건 아무리 봐도 괜찮은데, 요런 것도 다 capacitor 컨덴서예요. 컨덴서. 제가 알기로는 oscillator 두 개나 있고, 16,000? 16,000이야 뭐야, 무슨 뜻이지? 요거 기판까지 한번, 여기 기판, 이것도 쪽기판이라고 할 수 있나 모르겠지만 쪽기판 요거 하나 제거해서 보여드릴게요. 오, 요거는 좀 뭔가가 좋아 보여요. 얘도 풀어야 되나? 얘네도 풀어야 되네. 요거까지만 오늘은 한번 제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거는 나 그냥 요거는 저 상태로 하고 좀 조금 깨지는 영상이 될 것 같아서 저거 찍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오자자자자 오자. 우와, 얘도, 아, 얘도 이렇게 따로 돼 있구나. 오케이. 우와, 우와, 이게 이제, 아, 됐습니다. 우와, 이렇게. 근데 보시면, 오, 정말 뒤쪽에 한번 보시죠. 되게 괜찮으시죠? 다 금입니다. 금. 금도 금. 그치. 요것도 살짝, 아이고, 아이고. 요거는 되게 다른 제품들보다 엄청 강력하게 붙여놨네요. <coughs> 요런 상황입니다. 요렇게 앞면, 뒷면 괜찮죠? 아주 좋은, 제가 볼 땐 지금 나온 기판 중에는 제일 좋은, 품위가 좋은 기판인 것 같습니다. 요렇게요. 그 다음 좋은 기판, 요렇게 oscillator 두 개, 저 oscillator 모으고 있는데 얘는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그냥 이 상태에서 마무리 짓는 걸로. 이러한 자원들이 나오고 있네요. 오, 얘는 좀 뭔가 알짜배기 부품인데, 이건 팬은 요렇고요. 알짜배기.
인버터가 조금 알짜배기가 있는 것 같은 느낌? 다음에 이런 인버터를 보시면 여러분들은 작업을 한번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